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재식.
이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나눠보죠?
우리 요즘 홈트 많이 하시잖아요, 집에서.
네.
그래서 홈트를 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네, 저도 운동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네.
홈트의 유행에 발맞춰서.
네.
근데 하면서 물을 너무 많이 마셔요.
아, 그쵸. 땀을 많이 흘리시더라고요.
네, 저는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땀을 흘리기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끝나고 나서 계속 땀이 너무 많이 나요.
네.
근데 그 계속 물만 마시는데 누구는 물보다 이온 음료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정확하게 물, 이온 음료, 운동할 때 뭐가 더 좋죠?
음. 뭐가 더 좋다라기보다는 물을 마시는 것도 좋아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운동을 하면 갈증이 많이 나잖아요.
너무 많이 나요.
그러면 물을 마셨을 때 이 갈증 해소가 빨리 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온 음료를 마시면 좋은 게 흡수가 빠르잖아요. 몸에 수분 흡수가 빨리 되니까 이 전해질 성분으로 인해서 그래서 우리가 수분을 빨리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아, 네. 네. 음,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밖에 있는 이온 음료 드셔보셨잖아요.
네. 네, 네.
어떻든가요? 좀 달죠.
달죠. 달면서 뭔가가 자극적이죠. 그리고 또 빈속에 먹으면 또 저는 빈속에 먹어도 약간 속쓰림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구나.
네네.
그리고 또 요즘은 운동을 하시거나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또 칼로리를 생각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일반적으로 밖에 있는 그런 제품들이 제가 확인하니까 500ml 기준 한 125칼로리 정도가 되더라고요.
많은 건가요, 그 정도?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XS 라인으로 이제 이렇게 아쿠아 블라스트가 저희가 이제 나왔잖아요.
아, 네. 네.
얘는요, 칼로리가 5밖에 되지 않아요.
아까는 125? 오, 그러면 진짜 차이 많이 나는 거네요.
예, 차이가 진짜 많이 나죠. 그래서 제가 아쿠아블라스트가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게 또 우리 아이가 운동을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온 음료를 또 좀 마시는 편이죠.
네.
그래서 아쿠아블라스트를 줄 수 있어서 또 좋고요.
네.
그리고 혹시 그런 거 들어보셨죠? 운동하고 나서 30분 내에 단백질을 보충해주면 좋다는 거.
네, 네. 그거는 못 들어봤는데, 운동하면서 단백질은 좋다고는 들어봤어요. 네.
맞죠? 그래서 그게 단백질을 30분 내에 드시면 보통 우리 유산소 운동 많이 하시죠.
네. 이유가 있다면? 네, 그렇죠.
그러면 체지방을 결국은 태우는 운동이잖아요.
예.
그럼 지방을 뺀 그 자리에 뭐가 채워져야 되겠어요?
근력? 근육?
근육이 채워져야 되잖아요.
네.
그러려면 단백질을 빨리 먹어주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고, 그러면 결국은 기초대사량도 높아지고 요요도 방지할 수 있는 일석이조가 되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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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그 중요한 자리에 아무런 단백질을 섭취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틴은 꼭 20종이 들어있는 뉴트리 프로틴을 먹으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네. 음.
근데 또 좋은 제품이 있어요.
네.
저희 XS 에센셜 아미노라는 제품이 나왔어요.
많이 들어봤어요. 운동선수들이 많이 먹는 제품 아닌가요?
맞죠? 아미노라는 제품을 운동하는 분들이 많이 드시거든요.
네. 네.
피로 회복에도 좋고, 그 다음에 좀 아무래도 어때요?
음.
힘을 끝까지 내야 되잖아요. 지구력.
지구력.
그렇죠. 지구력.
아.
그래서 그런 용도로 이제 많이 먹었고, 그리고 뭐 그런 걸 먹고 이제 약주를 드시면 또 이렇게 잘 취하지도 않고 아침에 개운하다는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저희 제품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10종의 아미노가 들어있어요. 아미노산이.
음.
그리고 와일드베리 향이라서 이제 단맛도 당연히 있는데, 250ml 물에 한 스쿱을 넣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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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칼로리도 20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얘랑 예를 들어서 아미노랑 합쳐서 먹어도 25칼로리밖에 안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먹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죠. 그래서 활용하기가 얘랑 같이 먹었을 때 활용도 너무 좋고요.
네.
저는 또 아이들 요즘 학교 갈 때 물을 가져가잖아요.
네.
그 물에다가 아미노를 같이 타서 텀블러에 넣어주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단점이 어느 순간부터 얘들이 학교 갔다 와도 지치질 않더라고요.
네. 에너자이저가 되죠.
그럼요.
네.
제발 제가 빨리 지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도 뭐 우리가 뭐 비타민이나 이런 것도 챙겨 드시지만, 아, 오늘 좀 일정이 많고 늦게까지 일이 있다 하는 날은 꼭 아미노를 같이 마시고요.
네. 네. 음. 음. 네.
또 프로틴, 우리 뉴트리 프로틴 드실 때 아미노를 좀 타서 드셔도 저는 맛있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저도 운동을 하지만 운동 끝나고 30분 내에 프로틴 섭취하는 거 진짜 잊지 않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운동할 때 세 가지.
네.
운동 중간에는 블라스트.
네.
운동하고 나서는 프로틴이랑 아미노.
네, 운동할 때 여기에 아미노를 넣으셔도 되고요.
같이 해도 되고.
그래서 취향에 맞게 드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가지를 꼭 챙겨서 좀 더 건강한 몸으로, 좀 더 건강한 정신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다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